호세아의 말씀은 북이스라엘을 위한 예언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약속되었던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가 실천적으로 나타난 것이죠. 우리가 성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가 어떤 것일까 할 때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낮고 천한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케 하시고 십자가상에 못 박여 죽으시고 죽으심으로만 끝나지 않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부활하심으로 마침표를 찍지 않으시고 마침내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셨는데 승천하신 그분이 언젠가 때가 되면 다시 오시리라는 놀라운 약속과 보증의 역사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그 이름의 값만이 우리를 억만 가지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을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타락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죄가 들어왔습니다. 영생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마음껏 누리며 살 택한 사랑하는 자녀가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거스려 나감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죽음의 골짜기가 이르렀죠. 사람이 범죄하니까 땅도 가시와 엉겅퀴를 냈다고 그랬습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또 두려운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우리의 본성, 우리의 과거에 주님을 알기 전에 구습의 역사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메뚜기 떼와 가뭄의 극심한 재난이 찾아오게 될 것이나 그러나 그런 고통스러운 외세 침략과 기근의 역사 가운데 때가 되면 또 구원해 주시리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거죠. 자, 본문을 돌아가 봅니다. 18절에 보세요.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를 때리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혹은 매맞은 흔적와 상처를 받을 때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버리운 자가 아니라 사랑한 자이기 때문에 때리시고 때로는 싸매시고 위로하시고 살려 회복하시고 강건케 하시는 역사가 있는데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그때 때가 되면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신다고 했습니다. 자기의 땅이 어떤 것인가요? 약속의 땅을 말씀하죠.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하면서 정처 없이 나그네 인생을 살았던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하심 따라, 약속하신 그 은혜에 따라서 저들이 다시금 약속한 땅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졌지 않습니까? 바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입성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물론 40년 동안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계속 계속 돌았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지름길의 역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죄값 때문에 광야를 40년 동안 돌게 되죠. 40일 동안 정탐꾼이 들어가서 약속의 땅을 정탐했습니다. 그런데 정탐을 하고 나서 와 보고하는 보고자들이 불신앙의 태도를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려서 그 땅을 악평하고 백성들을 향하여 소망의 말씀, 비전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전하지 않고 땅을 악평하고 그 땅은 우리를 삼키는 땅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소리를 다 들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불순종하고 거스리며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지 않는 것에 대한 죄값으로 말미암아 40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온 저들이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이면서 약속의 땅으로 진입하지 못하고 빙빙 도는 참 고통스러움을 당했죠. 오늘 본문의 그때라고 하는 것은 이런 고통의 때가 지나고 하나님의 징치하신 때도 이제 지나며 하나님께서 나라를 회복하시고 백성들의 그 심령 상태를 회복하셔서 불모지와 같은 역사를 옥토처럼 바꾸어 주시는 역사를 주시는데, 그래서 그 표현이 좀 색다르지 않습니까? 18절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셔. 어떤 때 보면요, 예루살렘이 침략을 당하고 노략당하고 또 불에 타서 성전도 파괴되고 참 살 소망이 끊어졌을 때 백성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야, 저주의 땅이 됐구나.
심판이 따로 없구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불모지와 같은 땅을 새롭게 하시고 회복하실 때에는 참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바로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러셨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셨다. 여러분, 불쌍히 여겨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의 역사가 발동되기도 해서 때리셨지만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을 통해서 다시금 돌아올 기회, 회복될 기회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 공의적인 속성만 보면 두렵고 떨리고 참 모든 것이 꺼져나갈 것 같고 이제는 다 끝난 것 같고, 야, 죄의 값이 이렇게 무거운가 싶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우리를 인내하시면서 기다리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한 번 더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마치 둘째 아들 탕자가 아버지의 곁을 떠났다가 다시금 돌아올 수 있는 기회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신 것처럼, 탕자가 어떤 마음을 가졌나요? 아, 내 아버지의 집에는 먹을 양식도 많고 그 아버지에 돌아갔으면 좋겠다. 참 초라하게 살았잖아요. 가지고 나간 것 먼 나라에 가가지고 다 탕진해버리고 허랑방탕해가지고 빈털터리가 돼가지고 그것도 몸도 상하고 마음도 상하고 고통을 당하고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제대로 먹지 못할 만큼 참 핍절한 삶이 되었는데, 그때 생각이 나요. 아, 우리 아버지의 그 집, 아버지의 품이 그립다고 생각하고 생각만 하지 않고 생각했던 말을 마음속으로 결정하고 아버지를 향하여서 돌이켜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순서가, 이런 과정이 은혜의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이키시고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은혜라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 인간적인 방법과 수단을 총동원해도 안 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막아놓으시면 열려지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열으시면 닫을 자가 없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구원의 때, 은혜의 때를 열어주셨다는 거죠. 오늘 요엘서의 말씀은 그 구원받을 만한 때, 은혜의 때를 계속 강조하고 있으신 겁니다. 자, 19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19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자, 본문의 문맥 가운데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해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 절박한 상황을 만날 때가 많죠. 사면초가의 위기감이 봉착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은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악한 권세들이 얼마나 득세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궤계를 꾸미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가 세상 보지 않고 환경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고 끝까지 의지하고 나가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함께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여러분, 외세의 침략을 그냥 하나님이 가만히 내버려 두시고 침묵하시면요, 나라가 얼마나 어지럽고요. 전쟁과 기근 끝나지 않아요. 그 이후에 다가온 감염병이 엄청납니다. 전쟁이 지나가면요, 전쟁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엄청난 전염병들이 계속 돌지 않습니까? 이것이 마치 수레바퀴가 돌아가는 것처럼 계속 진행되는데, 아, 이제 전쟁이 끝났으니까 평화구나, 천만에요. 그 후폭풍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 유다 백성들 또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역사적인 무대 가운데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내 백성아 돌아오라. 호세아서의 말씀도 마찬가지죠. 내 백성아 돌아오라. 오늘 요엘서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백성아 돌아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회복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이제는 안전케 하시리라. 치유와 회복을 나타내 주시리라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데 그 말씀 앞에 아멘 아멘 하고 우리가 순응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미쁘고 의로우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새롭게 회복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죠. 오늘 요엘 선지자가 이 강력한 위로의 말씀, 소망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20절 보세요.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며 메마르고 적막한 땅을 쫓아내리니. 여러분, 좀 이 표현이요, 상상 이상의 표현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쫓아내 주시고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며 새롭게 하시면 능히 그렇게 된다는 거죠. 자, 30절로 넘어가 보세요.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25절에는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전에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엄청난 심판의 역사가 나타났어요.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하나님 다시금 저들에게 은혜의 때를 만끽하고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 역사를 보면 좀 반복적인 역사가 많죠. 죄가 성에 가득하고 가정에 가득하면 하나님의 징치하심이 계속 발동됩니다. 그러다가 눈물을 흘리고 식음을 전폐하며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죠. 그래서 은혜의 때가 임하고 평화의 때가 계속 진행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계속 살 수만 있다면 얼마나 감사할까요? 그러나 우리 인생들이 변덕스러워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망각한 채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하고 거스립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그런 말씀을 계속 주시고 있죠. 27절에 보세요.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오늘 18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은 한 서너 번 반복적인 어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때리시고 싸매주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신 역사의 말씀을 주시는데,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이런 소망과 기대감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요즘 우리가 세상을 보고 우리의 주변의 상황을 보면 썩 좋지 못한 상황들이 꽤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2024년도 3월 중반을 지나고 있는 지금 사순절 기간, 이제 고난주간을 앞두고 있는 이 기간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28절 이후에 성령의 능력의 권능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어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꿈을 꾸지 못하는 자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환상을 보지 못하는 자에게 환상을 보게 하시고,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고 하나님의 갖가지 은사를 경험하고 주님 뜻대로 살 수 있는 놀라운 변화의 역사를, 신바람 나는 역사를 주시겠다고 말씀하는데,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간곡한 말씀을 주셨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의 말씀, 비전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본격적으로 곧 승천하실 기약에 가까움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이 임하게 될 것이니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단단히 준비하라고 말씀하죠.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님 말씀에 순종한 120명 성도들이 다락방에 모여가지고 간절히 전심으로 하루 이틀이 아니고 10일 동안 전심으로 부르짖어 기도하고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켰더니 성령의 역사를 불같은 성령의 역사로 임재해 주셨는데 그 능력 성령 세례를 받은 모든 사람들은 변화가 되었습니다. 새로워졌습니다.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세상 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신앙의 삶을 살면서 갈급함을 느끼는 이유는 다른 거 아닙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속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29절에 보세요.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성령을 부어주셔요. 그러고 나타난 것이 30절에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푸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성령 충만하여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데 순식간에 세월이 유수처럼 바람처럼 지나갑니다. 그런데 때가 되면 분명히 주님께서 임재하시는데 재림의 때가 오고 심판의 때가 분명히 온다는 사실을 30절과 31절 이후에 계속 말씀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란한 세상, 혼탁한 세상, 혼곤하여 죽을 것만 같은 세상, 불완전한 세상, 나그네 인생의 삶, 세상이 왜 이러는지 참 불확실한 세계 속에서 알 수 없다고 말하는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도 사랑하는 주님께서 빛의 광명의 역사를 허락하시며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시고, 물 가운데 갈지라도 물이 침몰치 못하고 불 가운데 갈지라도 불이 사르지 않고 하나님께서 믿는 자를 책임져 주신다고 했는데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죠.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여러분, 마태복음 24장과 25장에 말씀하고 있는 세상에 엄청난 변화의 역사가 찾아오는데 종말의 시대, 마지막 시대의 역사를 말씀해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31절, 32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여러분, 회복의 때, 우리가 성경 구약의 역사 가운데 보면 희년의 때가 있는데요. 사랑의 예수님께서 오셔서 완전한 회복의 희년의 때를 허락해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혹밤에 혹낮에 언제 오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열처녀의 비유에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는 늘 준비하고 있습니다.
등을 준비하고 등불을 켜놓고 단단히 기름을 준비해 놓고 주님을 고대하는 사랑의 주님, 그 신랑 되신 그분을 고대하는 처녀의 심정과 같이 설레임을 가지고 깨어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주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인데, 자, 32절 중반절에 보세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라. 여러분, 말라기서의 말씀에도 동일한 말씀을 주고 계시죠. 요한계시록의 말씀에도 동일한 말씀을 주십니다. 다니엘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요엘서의 말씀을 통해서도 확증적인 보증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결단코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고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인데, 우리가 신앙의 대가였던 바울도 선교사역과 목회를 마무리 지으면서 주님이 나를 위하여 예비하신 면류관이 있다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세상의 보물 쌓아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보물을 쌓아둘 줄 아는 믿음 있는 사람으로 그가 성공자가 되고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도 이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이 땅에 하나님 믿는 자들이 날마다 더하여 주게 하옵소서. 아버지 주님, 이 땅에 아버지 영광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주님, 이 땅에 세워주신 그 모든 교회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서 견고하여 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을 부흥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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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튀르키예 땅에 하나님 복을 주시옵소서. Power is not Christ and not power.
말씀의 영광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주님의 되돌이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 하나님 아버지 수 있도록 성령의 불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가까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빠 함께 하시고
오 주님, 중동 땅 가운데 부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서 하시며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함께 하시고 주님을 중심으로 주시옵소서. 주님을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수 있도록 성령의 불씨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Kenyan Russian
주님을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 주님, 한국 땅에 세웠던 이슬람 사원이 교회로 바뀌는 놀라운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주시고 인도하시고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함께 주시고 하나님 함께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씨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며 주님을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영광 주님을 주시옵소서.
오 주님, 한국 땅에 있는 모든 난민들의 삶을 간섭하여 주시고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함께 하셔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 주님, 그들의 삶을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하셔서 살아가는 자들을 도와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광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씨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영광 영광 받아 하나님
Kenyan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 하시고 이 땅의 성령의 하나님 바라는 사람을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는 영광 가운데 말씀을 함께 하시고 수 있도록 성령의 불씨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Kenyan
주님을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일이 있으시지 하나님 놀라운 일이 있으시지 영광 하나님 성령의 불씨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영광 영광 받아 주님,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고 성령님 영광 하나님의 말씀 하시고 주님을 감사하며 영광 나아갈 수 있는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북한 땅에 국제가 무너지게 하시고 그 땅 가운데 복음을 주시옵소서. 북한 땅의 젊은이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바랍니다.
그들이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 역사 주시고 성령님 영원히 함께 하시고 하나님 평안을 주시고 주시옵소서. 성령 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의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 주의 마음을 마음속에 주시고 그 생각 가운데 그 시간 가운데 주시어서. 하나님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며 영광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북한 땅에 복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들어가게 주셔서 주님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기다리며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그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 하나님 시간 가운데 이끌어 주시기 원합니다.
북한 땅에 세워주신 그 교회인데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곳에 세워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 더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을 받아 성령여 도우시고 함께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광 성령님으로 참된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시어서.
이 가까운 곳으로 오셔서 계신 귀한 나라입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그 모든 것과 잘 견딜 수 있는 은혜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주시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어서.
기름도 정말 촛불이라는 그 값없이 찾아오실 수 있는 그분들 위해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영광 들어가시고 하나님 함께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소서.
주님, 복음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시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고 시간 간절히 바라기 원합니다.
있는 자들이 더하여 주게 하옵소서.
나의 시간에 주님의 영광 다 같이 기도 받아 주시어서. 주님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시고 인도하셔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감당하며 주님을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으셔서 성령님 채우실 수 있도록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형제, 아바아버지, 아바아버지 편하시고 주님과
주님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성령의 성령을 같이 기도 받아 주시어서.
우리가 지나버리라 하는
성령님 하시며 성령으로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가 지나버리라 하는 땅을 성령이여,
주시어서. 영광
성령이여,
영광 받으시어서.
성령이여,
성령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어서. 주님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하나님 아버지
성령이여,
주시어서. 하나님 감사하며
성령이여,
주님의 길을 지켜 주시어서. 주님 찬양하고 주님.
성령이여.